안녕하세요. 달러가 최고다의 달고다입니다. 자, 오늘 먼저 매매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기 전에 굉장히 중요한 얘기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월 오일 날 있었던 미국 대선에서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최근에 미국 주가와 달러가 강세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저희 달고다 채널이 가장 중요시하는 것은 이 달러 강세와 비트코인 강세 등 미국은 여전히 건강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투자 상황 속에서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기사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달러 사둘 걸 트럼프 당선에 치솟는 환율 천사백 원을 넘어 이 년 내 최고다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칠 개월 만에 천사백 원을 넘었다라는 이 이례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반대로 이야기를 하면 국내 증시의 하락은 불가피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시장을 냉정하게 바라봐야 되고요. 자, 이때 우리가 해야 될 건 바로 달러로 돈을 벌어가는 것입니다. 실제로 현재 해외 주식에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의 투자처 중 대부분이 미국 증시로 조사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만큼 트럼프가 당선이 된 이 시장 상황 속에서 미국 주식과 달러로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넘쳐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보시기 전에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의 링크 통해서 오픈 채팅방 들어오시게 되면요, 제가 소수 정예 공부방에 입장해 드리고요, 이 달러 투자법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거예요. 물론 오늘 배워볼 이 매매법에 대해서도 피디에프 파일로 정리한 이 자료집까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알려드릴 매매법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표를 추가해 줘야겠죠. 지표를 클릭하신 이후에 트렌드 메러라고 검색해 줍니다. 자, 그럼 가장 상단에 나와 있는 이 트렌드 메러 지표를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차트 하단에 지표가 추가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트렌드 메러 지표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드리면요, 엠에이씨디와 알에스아이의 신호선 교차 및 웨이브 트렌드의 신호를 결합한 단순하면서도 정확한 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지표를 살펴보게 되면요, 세 개의 점선과 그리고 두 개의 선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매우 간단합니다. 세 개의 점선과 두 개의 선이 모두 초록색으로 있을 때 우리는 롱 포지션에 진입하면 되고요. 세 개의 점선과 두 개의 선이 모두 빨간색일 때는 숏 포지션을 진입하면 되는 매우 간단한 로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과거에는 업데이트가 되기 전에는 이걸 일일이 봐야 됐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했는데 이제는 이 십자가 표시 하나만으로 포지션 진입을 확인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도 너무나도 쉽게 확인을 할 수가 있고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먼저 매매를 본격적으로 시작하시기 전에 설정으로 들어가서 설정창 내용을 조금 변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트렌드 메러 지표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설정이 나와주게 됩니다. 이 설정을 클릭해 주시고요. 자, 모습으로 들어가 줍니다. 여기에서 클을 해제해야 될 몇 가지 사항이 있는데요.
자, 여기에 나와 있는 All three Trend Matter 이 부분을 체크 해제해 줍니다. 자, 그리고 Trend Bar to Thin Line을 역시 체크해 주고요. 그리고 Trend Matter Background까지 체크를 해제해 주시고 확인을 하면 완료가 됩니다. 여기에 좀 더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 이엠에이를 추가해 줄 텐데요. 역시나 지표 클릭하시고요. 이엠에이 써줍니다. 자, 그럼 여기 지수 이동평균이라고 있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는 지수 이동평균선입니다. 단순하지만 신뢰도가 가장 높은 지표라고 할 수 있죠. 자, 역시나 설정을 변경해 줘야 되는데요. 이엠에이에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설정창이 나옵니다. 이 설정 클릭하시고요. 인풋으로 들어가시고 길이를 이백으로 바꿔줍니다. 이엠에이 이백 선을 기준으로 캔들이 위에 있을 때는 롱 포지션만 진입하시면 되고요. 캔들이 아래에 위치하게 되면 숏 포지션만 들어가시면 됩니다. 자, 모든 설정 준비는 끝마쳤으니까요. 실제로 이 지표가 정확도가 얼마나 좋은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롱 포지션 예시를 한번 들어드릴 텐데요. 먼저 이엠에이 이백 선의 캔들이 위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리고 십자가 모양이 뜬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롱 포지션을 들어가면 되는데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손익비죠. 그래서 먼저 손절 라인을 잡아야 되는데 손절 라인은 전 저점 부근 또는 이백일 선을 기준으로 손절 라인을 잡으시면 됩니다. 저는 여기에서 이백일 선을 손절 라인으로 잡아주고요. 자, 이렇게 이백일 선까지 스탑 로스 구간을 정해줍니다. 그 이후에는 익절 구간을 잡아주셔야 되는데 익절은 손익비 일 대 일 점 오 구간까지 맞춰주면 됩니다. 대략적으로 이 정도 구간인데요. 앞으로 이 포지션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 경과를 backtesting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게 되면 손절 라인을 터치하지 않고 익절 라인 구간까지 수익이 완료됐다라는 것을 backtesting을 통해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수익 같은 경우에 일 점 이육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자, 선물 거래하시는 분들이라고 가정을 하면 레버리지 삼십 배만 사용해도 삼십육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올릴 수 있었던 굉장히 좋은 매매 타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이번에는 반대로 숏 포지션 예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숏 포지션 어떻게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먼저 이엠에이 기준으로 캔들이 아래 위치에 있어야지 숏 포지션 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트렌드 미러 지표에서 빨간색 십자가 모양이 나왔을 때 우리는 포지션에 들어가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침 조건이 성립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역시나 손익비를 통해서 매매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손절 라인은 이백일 선으로 기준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탑 로스 구간 손절 라인 잡아줬고요. 익절 라인은 일 대 일 점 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익절 라인까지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정도 구간이겠네요. 자, 마찬가지로 backtesting을 통해 실제로 수익을 올렸는지 정확도가 정말 좋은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손절 라인 터치해주지 않고 익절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일 점 이칠 퍼센트의 수익이 나왔는데요. 레버리지 삼십 배를 사용했을 때 대략적으로 삼십구 퍼센트라는 정말 큰 수익을 십오 분봉에서 올릴 수 있었다라는 거죠. 자, 역시나 가장 중요한 건 손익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이 손익비 원칙만 철저하게 지키시더라도 승률이 조금 낮더라도 얼마든지 계좌를 우상향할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매매법 같은 경우에는 정말 너무나도 간단하고 직관적이고 초보자분들도 따라할 수 있을 만큼 너무나 쉬운 매매법이었는데요. 그래도 조금 이해가 잘 안 된다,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오늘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의 링크를 통해서 오픈 채팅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소수정의 공부방 입장과 함께 오늘 영상의 매매법을 피디에프로 모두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일체 돈 들어가는 일 전혀 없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요. 오늘 더보기 링크를 통해서 오픈 채팅방에 꼭 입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에서는 초보자분들도 따라할 수 있을 정도로 정말 쉬운 매매법 배워봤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고퀄리티의 영상, 그리고 해외 트레이더들이 주로 사용하는 그리고 인기가 많은 그런 지표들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까지 달러가 최고다의 달고다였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